믿기 힘든 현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근 관세 인상으로 물가가 치솟는 가운데 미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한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새벽부터 긴 줄을 서고 있어요. 놀랍게도 그 주인공은 바로 한국 라면입니다. 비싸진 물가 속에서도 한국 식품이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예상치 못한 현상의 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국 라면이 우리 마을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에 대한 특별 보도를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샬롯리예요. 저는 플로리다의 작은 마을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어요. 저는 제 직업을 정말 사랑해요. 매일 카메라와 노트북을 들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찾아다녀요. 저는 미국인이라는 것이 매우 자랑스럽고 보통 미국에서 만든 제품만 구매해요. 어느 일요일 아침 저는 커피를 마시며 아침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그때 무언가가 저를 똑바로 앉게 했어요. TV 아나운서는 우리 정부가 다른 나라에서 온 제품에 세금을 올렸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곧 상점의 모든 것들이 더 많은 돈이 들게 된다는 의미였어요. 주 전역의 슈퍼마켓은 걱정하는 쇼핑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TV의 뉴스 여성이 말했어요. 사람들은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가능한 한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즉시 커피컵을 내려놓았어요. 이것을 직접 봐야겠어요. 제 아파트에 아무도 없었지만 저는 큰 소리로 말했었죠. 저는 카메라, 노트북 그리고 차 열쇠를 집어들고 우리 마을에서 가장 큰 슈퍼마켓인 빅밸류 마트로 달려갔어요. 와. 저는 전에 이런 모습의 가게를 본 적이 없었어요. 주차장은 완전히 꽉 차 있었고 안에서는 사람들이 음식과 생필품으로 가득 찬 카트를 밀고 있었습니다. 많은 선반들이 이미 비어 있었어요. 시리얼 통로에 남은 것이 없었어요. 빵 코너는 완전히 텅 비어 있었죠. 제가 붐비는 가게를 걸으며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을 때 저는 이상한 것을 발견했었어요. 가게의 한 구석에서는 사람들이 서두르거나 밀지 않고 있었어요. 대신 그들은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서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저는 궁금했어요. 더 잘 보기 위해 저는 군중을 비집고 들어갔어요. 제가 본 것에 저는 놀랐어요. 사람들은 미국 음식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어요. 그들은 밝은 색상의 한국 라면 포장을 위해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저는 줄에 서 있는 한 여성에게 말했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서 온 이 라면에 그렇게 열광하나요? 맛있고 저렴하고 배부르게 해줘요. 그녀는 미소와 함께 설명했어요. 한 패키지로 제 가족 전체가 먹을 수 있어요.
다른 모든 것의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서 이것들은 정말 구세주예요. 제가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다양한 라면 맛을 선택하는 것을 촬영하고 있을 때 저는 뒤에서 큰 목소리를 들었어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중년 남성이 팔짱을 끼고 서 있었어요. 우리는 미국 음식을 고수해야 해요. 왜 모든 사람들이 이 외국 라면에 미쳐 있는 거죠? 저는 제 뺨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한편으로는 저도 그에게 동의했어요. 저는 항상 미국 제품이 최고라고 믿었었습니다. 여기서 완벽하게 좋은 면을 만드는데 왜 한국에서 온 것을 사야 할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저는 궁금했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틀릴 수는 없겠죠? 무엇이 이 한국 라면을 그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것을 사기 위해 이렇게 긴 줄을 기다리게 만드는 걸까요? 저는 카메라를 통해 다채로운 포장과 줄에 서 있는 사람들의 흥분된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갑자기 저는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계속 촬영하면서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이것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에 위안과 연결을 찾는 방법에 관한 것이에요. 그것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 해도요. 저는 바로 그 순간에 이 한국 라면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왜 그것들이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 그렇게 중요해지고 있는지 알아봐야겠다고 결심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계획을 갖고 일어났어요. 제 상사는 제가 슈퍼마켓에서 촬영한 영상을 좋아했고 더 큰 이야기를 만들어 달라고 했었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한국 라면에 미쳐 있는지 알아내세요. 그녀가 저에게 말했어요. 저는 빅밸류 마트로 다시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단지 촬영만 하지 않을 거였어요. 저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정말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했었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 한국 라면을 위한 줄은 어제보다 더 길었어요. 실례합니다. 저는 라면 몇 패키지를 들고 있는 피곤해 보이는 남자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저는 채널 8 뉴스의 샬롯 리입니다. 이 라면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그 남자는 지쳐 보였지만 미소를 지었어요. 물론이죠. 저는 톰이고 이 라면들이 지금 제 가족을 살리고 있어요. 저는 카메라를 그에게 향했어요. 어떻게 가족을 살리고 있나요? 저는 두 가지 일을 하고 제 아내도 일을 하지만 이 새로운 세금으로 저희 식료품비가 거의 2배가 됐어요. 톰이 설명했어요. 하지만 이 한국 라면은 여전히 저렴하고 실제로 맛도 좋아요. 제 아이들이 이걸 좋아하는 것도 보너스죠. 야채를 조금 추가하면 한 패키지로 저희 네 식구 모두 먹을 수 있어요. 톰에게 감사를 표하는 동안 라면 패키지가 가득 담긴 바구니를 들고 있는 대학생이 제 눈에 띄었어요. 저는 미아예요. 제가 그녀에게 다가갔을 때 그녀가 말했었어요. 저는 지역대학에 다니고 있고 겨우 집세를 낼 수 있어요. 이 라면들이 저를 굶주림에서 구해주고 있어요. 그녀는 밝은 빨간색 패키지를 들어 올렸어요.
게다가 매운 것들은 정말 놀라워요. 제가 전에 먹던 싼 미국 라면보다 훨씬 좋아요. 저는 5명 더 인터뷰했고 그들 모두 비슷한 말을 했었습니다. 한국 라면은 저렴했지만 그게 그들이 좋아하는 유일한 이유는 아니었어요. 그들은 모두 맛이 얼마나 좋은지 이야기했어요. 제가 카메라를 정리하고 있을 때 저는 익숙한 누군가를 발견했어요. 어제 외국 라면에 대해 불평했던 화난 남자였어요. 이제 놀랍게도 그는 한국 라면을 사기 위해 줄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을 걸지 않을 수 없었어요. 어제 저를 기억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당신은 사람들이 한국 라면을 사는 것에 대해 화가 난 것 같았어요. 그 남자의 얼굴은 당혹감으로 빨개졌어요. 네, 그게 저였어요. 이름은 빌이에요. 그는 발을 끌었어요. 저기 제가 틀렸어요. 알겠죠? 어젯밤에 이웃이 저를 저녁 식사에 초대해서 이 한국 물건을 몇 개 만들었어요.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어요. 사실 정말 놀라워요. 집으로 가는 길에 저는 이 모든 대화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 라면을 너무 좋아했어요. 제가 무엇을 놓치고 있었을까요? 저는 빠른 결정을 내리고 차를 돌려 다시 가게로 향했어요. 10분 후 저는 5가지 다른 종류의 한국 라면을 가지고 집에 왔어요. 저는 한국어로 쓰여진 다채로운 패키지들을 살펴보았어요. 일부는 매운 고추의 그림이 있었고 다른 것들은 해산물이나 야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냄비에 물을 채우고 끓이기 위해 스토브 위에 올려놓았어요. 패키지의 지시에 따라 저는 면을 넣고 그런 다음 양념 패킷을 추가했어요. 부엌은 제 배를 크게 울리게 하는 풍부하고 향긋한 냄새로 가득 찼었죠. 라면이 준비되었을 때 저는 모든 것을 큰 그릇에 부었어요. 김이 나는 면은 미국 것과 달랐어요. 더 두껍고 더 구불구불했어요. 저는 먼저 뜨거운 면을 불어서 조심스럽게 한 입 먹었어요. 와. 저는 빈 부엌에 큰 소리로 말했어요. 맛이 제 입안에서 폭발했어요. 매콤하고 감칠맛 나고 어떻게든 동시에 위안이 되는 맛이었어요. 면은 쫄깃하고 만족스러웠어요. 알기도 전에 저는 그릇 전체를 다 먹었었습니다. 저는 의자에 기대어 앉아 제 자신에게 놀랐어요. 바로 어제 저는 이 한국 라면을 의심스럽게 바라보았었죠. 저는 빌에게 미국 음식을 고수해야 한다는데 조용히 동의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매일 다른 맛을 시도하는 것을 기다릴 수 없었어요. 그릇을 씻으면서 저는 얼마나 빨리 상황이 바뀔 수 있는지 생각했었어요. 아마도 다른 나라에서 온 새로운 것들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이 라면을 시도해보지 않았다면 정말로 맛있는 것을 놓쳤을 거예요. 이 이야기는 단지 비싼 식료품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이것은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에 관한 거예요. 그날 밤 저는 다음에 어떤 맛의 한국 라면을 시도할지 이미 기대하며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 몇 주 동안 저는 우리 마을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라면은 단지 사람들이 저녁에 먹는 음식을 바꾸는 것만이 아니었어요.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있었습니다. 제 상사는 그녀가 라면 현상이라고 부르는 제 보도에 매우 기뻐했었어요. 샬롯, 더 깊이 파고들어 보세요. 그녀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몇몇 가족들을 방문해 보세요. 이 오르는 가격과 한국 음식 트렌드가 실제 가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세요. 그래서 저는 정확히 그렇게 했었어요. 제 첫 번째 방문지는 존슨 가족이었습니다. 공원 근처 파란색 집에 사는 엄마, 아빠, 그리고 두 아이들이었죠. 저는 슈퍼마켓에서 그들을 잠깐 만났었고, 그들은 저녁 식사 시간에 인터뷰를 하는 것에 동의했었습니다. 존슨 부인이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맛있는 냄새가 저를 반겼어요. 들어오세요, 샬롯. 저녁 식사 시간에 딱 맞게 오셨네요. 그녀는 따뜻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저는 그녀를 따라 부엌으로 갔고 제가 본 것을 믿을 수 없었어요. 온 가족이 잘 연습된 팀처럼 함께 작업하고 있었습니다. 존슨 씨는 스토브에서 끓고 있는 커다란 라면 냄비를 저었어요. 10살 된 엠마는 작은 칼로 조심스럽게 파를 자르고 있었고 반면에 그녀의 동생 타일러, 겨우 8살이었는데 테이블에 그릇과 숟가락을 놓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가족 프로젝트 같네요. 저는 삼각대에 카메라를 설치하며 말했어요. 존슨 부인은 라면 냄비에 직접 계란을 깨뜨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가장 좋은 부분이에요. 이 모든 것 전에는 우리는 거의 함께 식사를 하지 않았었어요. 저는 아이들을 위해 방과 후에 전자레인지에 뭔가를 데웠고 제 남편은 퇴근길에 패스트푸드를 사왔었죠. 하지만 지금은 존슨 씨가 끼어들었어요. 라면을 만드는 것이 우리 가족의 전통이 되었어요. 우리 모두가 기대하고 있어요. 그는 목소리를 조금 낮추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샬롯. 처음에 저는 정말 고집이 셌어요. 저는 계속해서 외국 음식을 시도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는 나무 숟가락으로 냄비를 가리켰어요. 지금 저는 하루 종일 이 식사에 대해 생각해요. 아이들은 킥킥대며 웃었고 타일러는 제 소매를 당겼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세요. 그가 신나게 말했어요. 두 아이 모두 카운터에 있는 무언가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젓가락이었어요. 그들은 면을 집어 올리는 방법을 저에게 보여주었는데 타일러는 잡은 것보다 더 많이 떨어뜨렸어요. 우리는 온라인 비디오를 보고 배웠어요. 엠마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단어도 배우고 있어요. 맛있어요는 delicious를 의미해요. 타일러가 자랑스럽게 발표했으며 그의 발음은 부모님을 미소짓게 했습니다. 존슨 부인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을 4개의 그릇에 떠주었어요. 진한 국물에는 채소, 계란, 심지어 얇게 썬 고기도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패키지의 단순한 면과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그들은 그것을 완전한 가족 식사로 변모시켰습니다. 함께하세요. 존슨 부인이 테이블에 여분의 그릇을 놓으며 말했어요. 저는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식사를 하면서 존슨 가족은 한국 라면이 어떻게 그들의 가족 저녁 식사를 서두르고 별개였던 것에서 모두가 함께 즐기는 무언가로 바꾸었는지 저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날 저녁 존슨 가족의 집을 떠나면서 저는 제 안에 따뜻한 무언가를 느꼈는데 그것은 단지 그들이 저와 나눈 라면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가족은 이 새로운 전통 덕분에 더 행복하고 더 가까워 보였어요. 다음 며칠 동안 저는 5가족을 더 방문했습니다. 제가 가는 곳마다 비슷한 이야기를 발견했어요. 마르티네즈 가족은 그들의 뒤뜰에 한국 채소를 기르기 시작했었어요. 연세가 많은 윌리엄스 부인은 이웃들과 라면 요리 클럽을 만들었었습니다. 심지어 제 카메라맨 제프도 그의 가족이 이제 일주일에 2번 한국의 밤을 갖는다고 인정했어요. 이제 단지 음식이 싸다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제프가 우리가 다음 인터뷰로 운전하는 동안 저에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실제로 그것을 사랑해요. 그들은 전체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가장 큰 놀라움은 톰슨 시장이 저를 그의 사무실로 불렀을 때 왔어요. 저는 그가 제 뉴스 보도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했었지만 그는 다른 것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샬롯, 한국 라면에 관한 당신의 이야기들이 정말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어요. 그가 책상 너머로 몸을 기울이며 말했어요. 시의회와 저는 한국 문화를 축하하는 주말 축제를 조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충격으로 입이 떡 벌어졌어요. 한국 축제요? 여기 우리 마을에서요? 그건 정말 놀라워요. 2주 후 저는 한국어 글씨가 적힌 다채로운 현수막으로 둘러싸인 시티파크 한가운데 서 있었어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작고 보통은 조용한 마을이 단지 한 달 전만 해도 우리 대부분이 아무것도 몰랐던 문화의 활기찬 축하 행사로 변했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고 축제를 돌아다니며 모든 흥분을 담으려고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와 같은 간단한 한국어 문구를 배울 수 있는 부스들이 있었어요. 지역 레스토랑들은 한국 요리에 도전한 음식을 제공하는 가판대를 설치했었습니다. 10대 소녀들의 그룹이 다른 사람들에게 K-팝 노래의 안무를 가르치고 있었어요. 물론 주요 볼거리는 라면 시식구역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순한 맛부터 매우 매운맛까지 다양한 종류의 한국 라면을 시도할 수 있었어요. 한때 왜 누구든 외국 라면을 먹는지 화를 내며 질문했던 빌은 이제 부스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열정적으로 맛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해산물 맛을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그가 망설이는 한 노부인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이건 제 인생을 바꿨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때 저는 축제를 내려다보는 작은 언덕 위에 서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피크닉 담요 위에 함께 앉아 라면 그릇을 나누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볼에 한국 국기가 그려진 채로 뛰어다녔습니다. 우리 마을의 보통은 젊은이와 노인, 다양한 인종과 배경 모두가 섞여서 웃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어 올리고 마이크에 대고 말했습니다. 저는 우리 작은 마을에서 이런 것을 볼 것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감정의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어요. 하지만 여기 우리가 있습니다. 단지 한 달 전만 해도 우리 대부분이 아무것도 몰랐던 문화를 축하하고 있어요. 단순한 라면 한 봉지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함께 모을 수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녹화를 마치면서 저는 제가 전에 본 적이 없는 작은 아시아계 미국인 가족들 그룹을 발견했었어요. 그들은 우리 축제에 대해 듣고 옆 마을에서 왔었습니다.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사진을 찍고 제 이웃들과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 한국계 미국인 여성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의 보도에 감사드려요. 그녀가 말했어요. 미국인들이 우리 음식을 즐기고 우리 문화에 대해 배우고 싶어하는 것을 보니 제 마음이 행복해요. 저는 가슴에 따뜻함이 퍼지는 것을 느끼며 그녀에게 미소를 돌려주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그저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제가 전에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아름다운 무언가였습니다. 몇 주 동안의 촬영과 인터뷰 후 저는 마침내 제 이야기를 세상과 공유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는 TV 방송국의 편집실에서 밤늦게까지 3일을 보내며 제가 수집한 모든 영상을 신중하게 함께 편집했었어요. 제 손가락은 대본을 쓰면서 키보드 위를 날아다녔고 제 심장은 흥분으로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것은 그저 또 다른 뉴스 보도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무언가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특별 보도의 제목을 한국 라면이 우리 마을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라고 지었어요. 이것은 단지 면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최종 버전을 그녀에게 보여줄 때 제 상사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커뮤니티 전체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관한 것이에요. 완벽해요, 샬롯. 그녀는 눈을 빛내며 말했어요.
우리는 목요일 밤 방송에서 15분 전체를 이것에 할애할 거예요. 15분이나. 제 대부분의 이야기는 30초나 길어야 1분 정도만 방송되었어요. 이것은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제 보도는 슈퍼마켓에서의 첫날 장면으로 시작했어요. 빈 선반과 걱정하는 쇼핑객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한국 라면이 어려운 시기에 단지 저렴한 선택으로 시작했지만 훨씬 더 많은 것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존슨 가족과의 인터뷰를 포함했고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함께 요리하고 식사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엠마와 타일러가 젓가락을 사용하고 자랑스럽게 한국어 단어를 말하는 장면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마르티네즈 가족이 한국 채소를 기르는 모습과 윌리엄스 부인의 라면 요리 클럽을 담은 클립을 포함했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 하나는 외국 라면에 대해 화를 내며 질문하던 것에서 우리 마을의 가장 큰 한국 음식 애호가가 된 빌과의 인터뷰였어요. 제가 틀렸어요. 빌은 비디오에서 카메라를 직접 바라보며 간단히 말했습니다. 저는 뭔가 다른 것을 시도하는 것이 두려웠지만 이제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아요. 이 라면은 단지 제 식사를 바꾼 것이 아니라 다른 문화에 대한 제 생각을 바꿨어요. 저는 우리의 한국 축제에서 모든 다채로운 장식, 춤, 음식을 담은 많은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한국어 단어를 배우고 있는 아이들과 이제 한국 음악과 영화의 팬이 된 10대들을 인터뷰했었어요. 제 보도의 마지막에 저는 모든 것이 시작된 곳인 우리 마을 광장 한가운데에 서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기가 닥치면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기쁨의 원천을 발견하게 되어 저는 제 마음으로부터 카메라에 대고 말했어요. 우리 마을에게 한국 라면은 단지 맛있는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와 다른 문화를 감상하는 여정의 시작이었죠. 경제적 필요성으로 시작된 것이 문화적 축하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단지 한국에 대해 배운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과 성장하고 변화하는 우리의 능력에 대해 배웠어요. 목요일 밤이 왔고 저는 너무 긴장해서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부모님은 저를 초대해 그들과 함께 방송을 보았어요. 우리는 그들의 소파에 함께 앉았고 제 보도가 시작되었을 때 제 아버지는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내 딸이로구나, 그가 속삭였어요. 15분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보도가 끝났을 때 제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샬롯, 정말 아름다웠어. 그녀가 말했습니다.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제 전화기는 즉시 그것을 본 친구들의 문자와 전화로 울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TV 방송국에 걸어 들어갔고 모든 사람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제 상사가 큰 미소를 지으며 급히 다가왔습니다. 샬롯, 당신의 이야기가 바이럴이 됐어요. 어젯밤에 전국 뉴스 네트워크에서 픽업했어요.
전국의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이것을 공유하고 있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며칠 동안 수백 개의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왔어요. 텍사스에서 메인, 캘리포니아에서 플로리다까지의 사람들이 한국 음식과 문화에 대한 그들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려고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제 이야기 때문에 한국 라면을 처음으로 시도해보겠다고 말했어요. 다른 이들은 새로운 것들에 더 열린 마음을 갖는 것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다음 어느 저녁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을 때 저는 저를 큰 소리로 흡입하게 만든 메시지를 보았어요. 그것은 온라인으로 제 보도를 본 캘리포니아에 사는 한국계 미국인 가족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들이 썼어요. 우리는 때때로 미국인들이 우리 문화를 감상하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당신의 마을이 한국 음식을 포용하는 것을 보는 것은 사람들이 항상 차이를 넘어 연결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문화적 다리가 라면처럼 단순한 것으로 세워질 수 있음을 보여줘서 고마워요. 저는 눈에 눈물이 고이는 것을 느끼며 그들의 이메일을 3번 읽었습니다. 저는 한국계 미국인들이 제 보도를 보고 어떻게 느낄지 전혀 생각해보지 않았었어요. 저는 제 이야기가 정말 중요한 일을 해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음식이나 돈을 절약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에도 새로운 경험에 어떻게 마음과 생각을 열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운 한국 라면 한 그릇을 들고 제 현관에 앉았어요. 쫄깃한 면과 진한 국물을 즐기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생각했습니다. 단지 한 달 전만 해도 저는 익숙하고 미국적인, 저는 다른 나라에서 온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과 그 풍부한 문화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것에 흥분하고 있었어요. 저는 심지어 지역사회센터에서 한국어 수업에 등록했었고 보고 싶은 한국 영화 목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 저는 우리 마을의 식당을 여는 한국인 셰프를 인터뷰할 예정이었어요. 때로는 가장 좋은 모험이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것처럼 단순한 것으로 시작되어 저는 식사를 마치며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어요. 만약 새로운 경험에 계속 열린 마음을 가진다면 어떤 다른 놀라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하기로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나고 있지 않았어요. 이것은 더 큰 여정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를 위해, 우리 마을을 위해, 그리고 어쩌면 어떤 작은 방식으로든 문화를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요. 모두 한국 라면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